행렬식이라는 개념 확인해 봅니다. 행렬식이라고 하는 건 determinant라고 부르는데 일단은 2차 정사각행렬 A, B, C, D 각 요소 A, B, C, D 숫자가 있을 때 이것의 행렬식을 구하여라 라 그러면은 이 행렬에 관련된 어떤 숫자 값 하나를 계산해 내라 라는 뜻이에요. 그랬을 때 determinant 값을 구하라, A의 determinant, determinant A를 구하라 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표시합니다. determinant A 괄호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 요소들 그냥 쓰면 됩니다. AD-BC 하면 되겠어요. 자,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잠시 후에 설명을 할 텐데요. 예를 들면은 A 행렬이라고 하는 것이 1, 2, 3, 4 되는 2차 정사각행렬 2x2 행렬이었다라고 하자. 그러면은 determinant 1, 2, 3, 4 그냥 determinant A 행렬을 구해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요거 구해봐라. 그러면은 AD 4 빼기 AD 마이너스 BC 6 해가지고 마이너스 2라는 숫자 하나를 계산을 해내면 됩니다. determinant 값을 계산해냈을 때는 그게 또 다른 행렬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숫자 값이 나오게 돼요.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는 이제 수학에서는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, 뭐 역행렬 구할 때도 써먹고 뭐 이런 것들 하는 그런 규칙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거 이용해서 외적 계산할 때 주로 쓰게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주로 보게 될 행렬은 이렇게 2차 정사각행렬도 있습니다. 보통 벡터 연산을 하게 될 때, 벡터장이나 벡터 연산을 하게 될 때 일단은 Z축까지 다 보는 건 좀 됐고 XY 평면상에서의 어떤 벡터들을 다루는 것도 나오기 때문에 2차 정사각형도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3차 정사각행렬을 이용해야 되는 XYZ 축에 대해서 공중에 떠있는 어떤 좌표들, 그것들에 관련된 식 할 때 더 많이 나오니까 그건 어떻게 하는지 계속 알아봅니다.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자주 나오게 될 3차 정사각행렬이 있어요. 3차 정사각행렬의 determinant 값도 한번 구해보자. 자, 여기에다가 determinant 값 구할 때는 여기에다가 살짝 숫자를 하나 써주는 게 좀 좋겠습니다. 여기다가 플러스 1, 여기는 마이너스 1, 여기다 플러스 1 이라고 하는 거를 요 위에다가 괜히 한번 싹싹싹 좀 써놓고 싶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숫자를 이용해서 이제 정사각행렬, 3차 정사각형의 determinant 구해볼 건데 구하는 방식은 이랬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요 1행만 볼 거예요. 1행에서 플러스 1 나와 있는 거 플러스 1 나와 있는 것을 앞에다가 일단 써주고 플러스 1 한 다음에, 자, 첫 번째 숫자 요거 1행 1열의 숫자를 기준으로 옆을 싹 소거를 해요. 싹 소거를 하면은 여기 1321이라는 숫자 4개가 남죠. 그랬으면은 이걸 2차 정사각행렬처럼 보면서 플러스 1에다가 요거 determinant를 곱해줄 겁니다. 다시 플러스 1, 마이너스 1, 플러스 1 일단 써줬어요. 그러면 플러스 1 곱하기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곱하기 이 1321짜리에다가 이 determinant 값을 써주자. AD 플러스 1이죠. 마이너스 BC 3, 2, 6 해준 걸로 이렇게 써줍니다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자, 다음에 들어갈 값에 대해서는 요거 참고해 줍니다. 마이너스 1을 2에다가 곱해서 마이너스 2. 아까는 플러스 부호 쓰자 1 괜히 한번 써준 거고요. 마이너스 1이라고 했는데 부호를 한번 바꾸란 얘기예요. 요거는 플러스 2처럼 보이지만 마이너스 2 취급을 하면서 곱하기 여기다 어떤 숫자들 또 대입해 줄 겁니다. 마이너스 2 하면서 요 숫자 가로로 세로로 뻥뻥 터트려서 없애버려요. 그런 다음에 남는 게 마이너스 2, 3, 2, 1 숫자 4개 남죠. 이것들에 대해서 AD-BC 해주는 거를 마이너스 2에다가 곱해주자 라고 할 거예요. 그러면은 AD 마이너스 2 빼기 BC 플러스 6을 빼주자 이렇게 되네요. 자, 지금 계속 연산 중입니다. 무슨 행렬처럼 이거 쓰고 다음 요소 쓰고 다음 거 쓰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써주고 그 다음으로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1 곱해서 마이너스 1이네요. 마이너스 붙인 게 아니라 여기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가 있어서 그랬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1 곱하기 곱하기 어떤 연산을 또 요거 가지고 하고 있죠. 요거 살짝 곱한 거에다가 가로 세로 다 지워놓으니까 마이너스 2, 1, 2, 2라는 2차 정사각행렬이 하나가 보이네요. 이에 대해서 AD-BC 해줍니다. AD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곱하기 2 마이너스 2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역시 determinant 값은 어떤 숫자 하나가 나오게 돼 있다. 플러스 1 곱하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8 해서 플러스 16 마이너스에 곱하기 마이너스 6 해서 플러스 6 해봤더니 17 나오네요. 플러스 17. 이 행렬의 행렬식 값은 determinant 값은 17 나온다 라고 하는 거 확인이 됐습니다. 요거 조금 어렵기 때문에 처음 본 친구들은 더 어렵기 때문에 요거 다시 한번 다른 행렬 가지고 연습 더 해보겠습니다.
새로운 행렬 매트릭스 M이에요. 숫자 3차 정사각형렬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. 그랬을 때 여기에다가 심심하니까 숫자 플러스 미리 곱한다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. 요거에다가는 플러스 1 곱하고요. 마이너스 2에다가는 마이너스 1 곱한다. 그래서 플러스가 돼버리네요. 1에다가는 또 플러스 해가지고 플러스 1로 요것만 숫자 부호 바꿔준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 그렇게 한 다음에 1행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1행에 이제 부호를 이렇게 미리 1 마이너스 1, 1을 곱했다 또는 부호를 얘만 바꿔줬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3 곱하기 써줘야 되는 거 3, 1행 1열이니까 1행 싹 지우고 1열 싹 지우고 나면은 나머지 남는 거 AD-BC 했더니 0, 0이네요. 그래서 2 마이너스 0 하고 더하기 더하기 원래는 빼기 해줘야 되는데 더한다고 생각해도 되고요. 2 써주고 플러스 2 그대로 써주고 요거 주변 세로로 가로로 다 지워주면은 요 숫자 4개 남는 거 AD-BC 했더니 요거 AD 마이너스 2 빼기 0 나오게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2 곱했고요. 다음으로 더하기 플러스 1 플러스 1 곱하기 요거 주변 가로 세로 다 지워주면은 남는 거에서 AD-BC 하니까 여기 또 0 하나 남아있네요. 그래서 0 지우고 AD 0 빼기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를 곱해주자 라고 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계속 2차 정사각행렬에 AD-BC를 쓰면서 1행을 약간 가공을 해서 부호를 가공하고 앞에다 곱해주는 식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써봤더니 뭐 계산만 하면 돼요. 3, 2, 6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, 그래서 마이너스 2라는 determinant 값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두 번만 연습해가지고 3차 정사각행렬의 determinant 값을 한번 구해봤는데 이건 알 필요는 없지만 다시 2차 정사각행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2차 정사각행렬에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어떤 행렬 A가 2차 정사각행렬로서 1, 2, 3, 4라고 합시다. 1, 2, 3, 4에 대해서도 사실은 뭘 했다고도 할 수 있냐면 여기에서 1행을 이제 주요 내용으로 잡아주고요. 1행에서 아까 했었죠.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했었던 것처럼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한 번씩 붙여줍니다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걸 3차 정사각행렬 연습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따라가 보면은 자, 1 있습니다. 플러스 1 곱하기 내 주위에 가로, 세로 다 지웠더니 4 남네. 뭐 A, D, B, C 뭐 하나도 4 남네. 4 해주고요. 다음으로 더하기 마이너스 2 있네요.
마이너스 2에 나 지우고 너도 지우겠더니 남는 게 3 하나밖에 없네. 뭐 AD 마이너스 BC 이런 것도 없이 그냥 3 남았으니까 이렇게 써주자라고 했더니 그 결과가 계산하는 과정에서 AD 마이너스 BC 한 모양이 그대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첫째 행은 뭔가 꼬박꼬박 곱해주는 역할을 하더라. 그러는데 열 홀수에선 플러스, 짝수에선 마이너스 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로 가면서 남은 것들의 determinant 구해주는 것을 앞에 숫자에 곱한 것처럼 쭉 다 연산해주자 라는 원칙을 따라가는 것이 사실은 2차 정사각행렬부터 시작을 했었던 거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습니다. 이걸 더 응용을 하면은 4, 5, 6차 정사각행렬의 determinant 값도 다 구할 수 있기는 한데 그런 건 미적분학 책에서는 실제로 시켜요. 5차 정사각행렬 한번 다 구해봐라 이런 거 시키는데 우리는 3차 정사각행렬까지만 하면 된다. 어차피 우리가 쓸 숫자들은 딱 요 정도 사이즈에서 뭔가 계산을 시켜도 시킬 것이 나오게 돼 있으니까 요 정도만 일반적으로 이것도 구하는 방법 또는 요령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는데 하나만 익숙해져 놓으면은 AD-BC 하나 기억해 놓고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한 다음에 곱하기 행렬식, 곱하기 행렬식, 곱하기 행렬식 하는 느낌으로 계산해주면 숫자 하나가 딱 나오는데 그게 해당 3x3 행렬의 행렬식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